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일하는 셈인데요. 어, 그렇겠네. 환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맨날 보는 거야. 여러분.
맞네, 맞네, 맞아요.
어. 자, 이날부터 오일부터 해가지고 이 아침에 보고 퇴근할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계속.
인사하고 이제.
계속 인사하고. 자, 여기도 아침에 보고 계속 <laughs> 자네는 퇴근을 안 하나? 이십사 시간 동안 일을 하나? 아, 예, 고세희님이라고 제 옆에 계신 분. 자, 본인 소개는 본인이 직접 해주시죠. 음.
안녕하세요. 저는 구 년차 간호사이지만 실제 경력은 한 사 년 정도밖에 안 되는 <laughs> 간호사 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냥 간호사라고만 하시면 안 되지. 부업이 또 있잖아요. 어.
제가 오천 명의 구독자를 거느리고 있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유튜버 고세입니다. <laughs>
짜잔! <laughs> 아, 여러분들 오늘 쓰레기 근무표 경연대회 이 탄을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엄청 기다리셨잖아요. 그쵸? 저번에 일 탄이 끝난 이후로 와, 진짜 대단한 근무표가 많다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내가 더 쓰레기다. 내 쓰레기 듀티표가 보냈으면 무조건 일 등이다.
음, 맞아요.
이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았고 이 탄을 제발 열어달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진짜 벼르고 벼르다가 드디어 이 탄을 준비를 했는데 이번 쓰레기 근무표 경연대회 몇 분이 지원을 해주셨죠?
십칠 분 정도가 정확하진 않은데 그 정도, 네, 거의 한 칠십 명 좀.
네, 거의 한 칠십, 칠십 분 정도. 자, 후보를 지금 열여덟 분을 선정을 해주셨거든요. 그 선정 조건이 무엇이었나요?
저번 일 탄이랑 다르게 약간 다른 관점으로 오프수보다는 일할 때 그 지저분함들 <laughs> 그걸 위주로 좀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어. 어. 음, 어. 그렇죠. 경연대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일 번 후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후보예요. 일 번 후보. 네.
아, 이분을 왜 뽑았냐면 이제 십일 일부터 해가지고 이브닝 두 번 데이가 있고 off night, off day, off day 뭐 이상하게 더럽게 짜놨더라고요.
네. 응. 응. 응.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분은 선정을 했는데,
네. 그리고 봐봐요. off는 그냥 적당히 있는 것 같고, 그쵸?
아, 맞아요.
근데 그 아까 요거 데이만 얘기하셨는데 여기에도 이브닝이 쓸데없이 들어가 있어요.
아, 이걸 못 봤네요.
어, 여기도 이 낄끼빠빠 못하는 이브닝 하나, 데이 하나가 있는 거죠. 나이트도 다 열일곱 개, 일곱 개 있는 거고.
나이트도 개수가 많아.
어, 나이트도 많은 편이에요.
이 콩당콩당이 진짜 좀 짜증나거든요.
그쵸. 그냥 차라리 이렇게 이브닝을 이쪽으로 당겨가지고 붙여주면 좋지.
음, 그쵸.
물론 수선생님들의 그 이유는 있고 또 스케줄이 안 돌아가니까 그렇겠지만 중간중간에 낄끼빠빠 못한 놈들, 어, 요런 놈들 때문에 넣으셨던 걸로.
음.
자, 일 번 후보였고요. 다음 이 번 후보. 빠밤.
음.
이때가 추석 그때 스케줄이네. 그럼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off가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에 아홉, 열 개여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그치? 기본으로라도. 근데 절반을 똑 잘려 먹고 그 중에 하나도 보수교육을 들으러 갔대요.
아, 보수교육하게 생-, 맞아요. 이분이 하루를 내가 그럼 사 일밖에 못 쉬거든요.
어. 사 일밖에 못 쉬어. 근데 그 여러분 봐봐. 그 사 일이 night off 하나 날라가, night off 두 개 날라가, night off 세 개 날라가. 온전히 쉴 수 있는 날은 이 하루밖에 없는 거야.
아. 아니, 이분 너무 심해가지고 보수교육이 있다는 게 너무 좀
김수진님이 지금도 나오대가 있다니라고 하셨는데 여기 나오대 없으면은 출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이분이 보면은 off도 적지만 거의 나오대야. 나이트하고 나면 무조건 night off day구만.
아, 근데 이브 off day도 그렇게 off를 완전하게 막 쓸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뭐 여러분 그냥 설명 안 드려도 되겠잖아.
잠을 되게 많이 자야 되기 때문에.
이분은 이제 보수교육 스케줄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이제 삼 번 후보 가겠습니다. 삼 번 빠밤. 자, 이분 보면 off는 그래도 꽤 많은 편이에요.
열 개.
그쵸? 어.
나이트도 지금 일단은 지금 아홉 개고, 이브닝도 저기 사이에 말도 안 되게 뭔가 껴있고.
아홉 개. 어. 어. 우리 간호사의 장점이 사실 off를 좀 붙여갖고 해외여행도 가고 좀 그럴 수 있는 게 사실 좋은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런 거 좀, 이거 앞으로 좀만 한 칸, 요렇게, 요렇게만 넘어와도 우리 어디 제주도라도 갈 수 있잖아.
아, 진짜 저 이브닝이 맞아요.
일본이라도 갔다 올 수 있잖아. 그쵸? 어. 요렇게 있으면은 진짜 쉬어도 쉬는 못하고.
아, 이게 제가 보면서 이게 하루인데, 하루인데 어떻게 좀 안 됐을까?
응. 어.
좀 트레이드가 되는 방법이 있지 않았을까?
어.
이게 뭐 병동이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어, 그쵸. 이거 짐간 이분이 진짜 눈치가 없어. 어떻게 이분 넷플릭스는 잘 해지하셨나요?
<laughs> 이거 까먹으실 수도 있어요.
<laughs>
너무 피곤해서.
심지어 일, 이, 삼 일도 이브닝이었대. 이 듀리님 요분이신가? 여기도 이제 쭈루루루 이브닝 했다는 거예요. 수쌤이 미워하는 건가? 저 정도면. <laughs> 수쌤한테 뭐 잘못 보이셨나요, 듀리님?
<laughs>
수간호사가 개인적인 감정으로 자기의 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짜면 안 되죠.
어, 그쵸.
그러지 않아요.
음.
그러지 않, 않을, 않을 거예요.
맞아요.
어, 다 이제 뭐 어쩔 수 없죠. 선생님들이라고 이렇게 짜고 싶어서 짜지겠어요.
저 이게
자, 삼 번 후보였고 다음 사 번 후보. 빠밤. 이걸 말 안 해도 알아. 자, 여러분들 내가 이거 얘기할게. 처음에 나는요, 이 사람마다 그게 있잖아.
예.
자기가 이거 색깔 지정을 하잖아.
예, 예.
그럼 보통 off 무슨 색깔로 하세요?
off는 눈에 띄는 색깔.
그 우리가 빨간 쉬는 날은 빨간색이 빨간색이라는 개념이 좀 있잖아. 나만 그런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는 off가 빨간색이다.
먼저 눈에 빡 들어오는 색깔. 예.
그래서 나는 이 듀티표를 딱 처음 봤을 때 이게 off인 줄 알았어. 이렇게 훑어봤을 때 아 데이 다섯 개 하고 그랬는데 off가 아니라 이브닝인 거야.
아, 아. 그쵸, 그쵸. 앞에도 근데 심지어 데이가 또 있어요.
데이를 했어. 근데 이브닝을 하고 또 나이트를 하는 거야.
나이트가 또 들어가요. 아, 이게 진짜 제가 데이 오 일, 나이트 삼 일 했는데 여기 입에 터졌었거든요. 피곤해가지고. 근데 이걸 보고 아, 이분은 여기 양쪽이 다 터졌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진짜.
저 정도면 퇴사 권유 아닌가요? <laughs> 네, 진짜 피말리는 근무죠.
<laughs>
여러분 십일 일 동안 일을 하는 거예요.
어.
차곡차곡 주셨네. 데이하고 이브하고 나이트하고.
그나마 그 양심이 있다고 해야 되는 건지.
그래도 그래도 위로가 되는 three off.
네. 네.
어, 이래도 퇴사 안 해? <laughs> 자살할 뻔 진심. 저 듀티면 환자 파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다 안 돼.
<laughs> 맞아요.
진짜네. 이미 인터벌도 긴데다가 차곡차곡이니까 하는 게 없어.
이제 인계 주는 사람이 편하겠어요.
극한 직업이죠. 어.
그쵸.
자, 여기가 사 번 차곡차곡.
차곡차곡. <laughs>
아유, 자, 차곡차곡 듀티.
아.
자, 사 번 후보였고요. 다음은 빠밤. 자, 여기는 제가 여기다 이렇게 좀 써놓긴 했거든요.
어, 정리해 주셨네요.
어, 디투는 여러분 그냥 거의 더블이라고 보시면 돼요. 열두 시간 삼십 분, 나이트도 열두 시간 동안 근무하는, 그리고, 음,
아, 맞아. 이게 내용을 정리를 해서 보내주셨을 때 이게 이 교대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교대인데 나이트도 네 개고,
음, 나이트가 네 개라니. 여기 나이트가 지금 천지인데.
아, 여기, 그러니까 이, 이 이렇게 네 개.
아, 여기가, 어, 어,
예. 인터벌 네 개. 맞아. 제가 말을 이걸 보고 아, 이 교대라는 것만으로도 뽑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저도 쓰레기 듀티 많이 뛰어봐서 아는데 사람이
아,
<laughs>
산채로 죽을 수도.
공감입니다.
사람이 선체로 죽을 수도 있다.
그쵸. 선송장, 선송장.
<laughs> 나우대보다 심한 듯. 그러니까요. 여러분, 이게 진짜 보면은 뭐 그냥 답이 안 나옵니다.
음, 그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음.
그래도 off는 좀 있는 편이긴 한데 이 교대라는 것 자체로 그냥 케이오.
그니까요. 어.
어, 자, 이 교대 스케줄이었어요. 다음 육 번 후보. 따단.
이거 나이트, 나이트도 나이트 인터벌인데 이게 day, 데브닝, day, 데브닝, evening, off, evening, night 여기가 너무 압권이어가지고 <laughs> 제가 뽑을 수밖에 없었어요.
자, 어, 어.
이거는.
데브닝이 여러분 데이 이브닝을 같이 하는 거예요.
더블, 예.
더블, 더블 duty라고 해가지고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근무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몇 시간이야? 그 열다섯 시간. 데브닝을 한 다음에 열 시에 퇴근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일곱 시에 출근을 해야 돼. <laughs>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데브닝이야. 그리고 이브닝을 하고 하루 쉬고 또 이브나이트.
근데 아니 이렇게 팔 일에서 십이 일까지 그 오 일 동안에 이게 색깔 변화가 아주 스펙타클하게.
어. 그러니까 거기다가 여러분 off가 지금 다섯 개밖에 안 됩니다.
아, 그쵸.
음.
off 개수가 지금 눈에 잘 안 들어오긴 하는데 없어서 눈에 잘 안 들어와요.
어. 어. 그러니까. 근데 off가 여러분 다섯 개인 것도 문제인데 night off가 또 세 개예요.
음. 맞아요. Night off day는 할 수는 있거든요.
어. 어.
하기가 싫어요.
어.
할 수 없어. 근데 할 수는 있어.
<laughs> 어.
<laughs> 근데 뒤에 이게 흐릿한 여기 다음 달 넘어간 것도 day 데브닝 off 데브닝 day 데브닝 너무 남발하고 나우데 남발하고.
진짜. 어. 어. 그러니까 여기 무슨 난리도 아닙니다.
음.
섞어찌개도 아니고. 자, <laughs> 요, 요 스케줄은 섞어찌개.
섞어지게. <laughs>
<laughs> 섞어찌개 스케줄 육 번 후보였습니다.
섞어지게.
따단. 자, 여러분 여기 상주 간호사가 여기 나왔습니다. <laughs>
네, 이분이 제가 뽑았던 이유가 두 가지인데 day, night, day 이거 보고 일단은 첫 번째 이유.
음. 어.
그런 다음에 이십사 시가 있더라고요.
어.
이게 상주 간호사다.
그래, 여기 상주 간호사다.
<laughs> 이게 상주 간호사다.
어, 이번 스케줄 보면 여러분 데이 데이하고 나이트하고 그래서 off는 쭉 쉬는데 쭉 하고 데이 퇴근을 한 거예요, 이날.
네. 네.
그리고 이 십일 일 날 데이처럼 출근을 하는 거지.
그쵸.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날 아침에 퇴근을 하는 거야.
맞아요. 아.
그리고 그 다음, 아, 이거, 이거 좀 가려야 돼.
<laughs>
그 다음날 <laughs> 그 다음날 또 데이야. 그렇게 데이를 하고 나이트를 하고, 여러분 심지어 이거 나이트 데이, 이게 결국은 이 이십사 시의 시작이 밤이라는 거야.
그쵸. 말도 안 되는.
응. 해장국집인가요? <laughs> 저 정도면 병원에 숙박비 내야 할 듯. 근데 문제는 자지 않잖아. 자면 숙박비를 내야지.
맞아.
근데 이렇게 자질 않는데. 근데 이분이 보내주신 게 돌아가면서 잘 시간이 있으면 한 세네 시간 정도 자기는 한대요.
맞아. 아, 세네 시간.
어, 근데 우리가, 우리의 일이 그렇잖아. 일이 언제 터질지 모른다고.
그쵸.
그러면 얘는 자도 나는 못 잘 수도 있고, 어, 둘 다 못 잘 수도 있고 그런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이봐, 나이트 데이라는 근무가 있다니까, 여러분. 이 이십사 시간.
이거는 진짜, 아, 그리고 이분 대단한 게, <laughs> 이분이 그 와중에 홈트를 그렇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laughs> 똑같은 생각이지. 자, 여러분들 지난번 쓰레기 근무표 경연대 일 탄에 피티 요정 있었던 거 아시죠? <laughs> 자, 이분은 홈트 요정이에요.
<laughs> 진짜.
홈트 요정. 홈트 하는 유튜버 분들의 모든 스케줄.
그쵸. 너무나 낯익은 그 이름들. 아, 진짜 대단하신다니까요, 진짜.
<laughs> 그 심지어 여러분 그 오프에 등산을 갑니다.
<gasps> 등산도 하셨네? 진짜 부지런, 부지런하다고 해야 되는 건지.
어, 무슨 이게 말이 됩니까?
체력이
이거는 주작 아니면 월 육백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육백 갖고 되겠어?
진짜, 진짜.
육백 갖고 되겠냐고. 여기도 봐봐. 이십사 시 나이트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퇴근했다가 나이트 또 하고 이 이십사 시 하고 나이트 나이트 하고.
이거는 진짜 거의.
아, 하지 말아야 하는데 우리 간호사들이 또 이걸 해내고 말아.
아, 진짜 근데 진짜 주변에 보면서 느끼는 게 뭘 시켜도 다 해내니까.
어. 그니까.
그러니까 또 그게 이어지고 하, 한국인들이어서 그런가 봐요.
맞아. 어, 어, 해내네. 그냥 조금 힘들어도 해봐.
하네. 맞아. 맞아, 맞아요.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진짜. 이브닝이 없다고. 이브닝이 없는 이유가 이브닝이 없어서 이십사 시간을 이렇게 도는 거예요.
대단하시다, 진짜. 음.
이브닝을 하려면 여러분 이브닝 멤버를 또 떼야 되잖아.
그쵸.
인원이 안 되는 거야.
음.
어, 저라면 당장 응사했을 것 같아. 나도 응사했을 것 같아.
음.
저
저는 일일날 데이 하고 응사해, 바로. <laughs> 바로 그냥 집,
아, 스케줄, 아, 아니, 나는 요 전달에 스케줄 받자마자 안녕히 계십시오.
집에 가는 길에.
<laughs> 저는 홈트를 열심히 하는, 홈트를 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분이 시골병원이라 간호사가 참 귀하다 그랬어요.
아.
그래서 이분이 요런 스케줄로 삼, 사 년을 일을 했고 요거 하고 어, 여기 있다. 올 사월쯤에 목 디스크가 오셨대요.
아, 목 디스크.
어, 목 디스크 오셔가지고 또 악으로 깡으로 눈물로 버텼대. 왜 안 그만뒀냐? 시골병원이라 이게 또 이 직원들과의 이게 관계가 너무 좋았던 거야.
아, 그쵸.
간호사도 귀하기도 한데 이제 선생님들하고의 그런 라포가 너무 잘 형성돼 있고 하니까 이제 서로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이제 어.
음. 되게 착하신 분.
그쵸. 가 족같은 병원. <laughs> 자, 자, 요렇게 이십사 시 해장국 스케줄.
<laughs>
자, 다음 구 번. 구 번 후보입니다.
이것도 제가 이브데이 때문에 데이 이 교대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나이트 개수도 너무 많고 이브 데이 이브 데이 이렇게 주고.
어. 그쵸. 데이 이 교대? 이 교대. 응. 왜 이렇게 주, 줄 수밖에 없었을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분 대통령 선거 못 하, 못 하셨을 것 같아요. 그냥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집에서 자, 잔다고 못 갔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래도 두 번이나 적어놓긴 했는데, 그쵸? 음.
<laughs>
간호사 열 명만 있으면 사막에서 한강 만들 수 있어.
<laughs> 어, 어, 안 될 수 있어요. 간호사 다 해낼 수 있어요.
<laughs> 침을 뱉어서라도 만든다고 진짜로.
<laughs> 하러 가면 또 해요.
여기 off가 일곱 개인 게 킹 받으신대요. 일곱 개로 이런 duty밖에 못 주냐규.
음. 그니까요. 더 잘 짤 수도 있는데 사실.
어, 음. 맞아. 자, 다음 십 번 후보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밤.
아, off 개수도 많이 없었을 뿐더러 뽑았던 이유가 이 하트로 해놨더라고요, off를.
네. 어. 나에게 너무 소중한 나의 심장과 맞바꾼 날이야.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이 몇 없는 off를 보통 이제 감정 없이 다들 슬래시 이렇게 놓거든요.
어, 소, 어. 그치.
근데 또 하트를 해놓은 그런 정성.
어. 나도 신규 땐 저렇게 해놨다?
아, 진짜요?
그날만 숨 쉴 수 있는 날이었거든, 진짜.
아, 그쵸, 그쵸.
이 하트가 깨지는 순간 재앙이다. <laughs> 어, 오늘 누가 코로나 걸렸는데 이브닝으로 나와줄래?
<laughs> 아, 진짜 어떡해.
거짓말도 못하겠다? 그러지 않아?
그니까. 그냥 그렇게 말하면 솔직히 할 말이 없어요.
그렇게, 어, 어, 거짓말이 안 나와.
그냥 나가야죠.
그리고 약간 그거 있잖아.
음.
그냥 too much야. 말하지 않아도 되는. 아, 제가 지금 멀리 나와 있어서 이브닝은 힘들고 나이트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굳이 하나 하지 않아도 되는 말. 아, 그래?
맞아.
그럼 스케줄 조정하고 다시 전화할게.
아,
좀 이따. 그럼 오늘 나이트로 좀 출근해 줄래?
더 힘들어.
아, 그러면 저 하트가 깨지는 거죠. 어, 재앙이 오는 거지.
맞죠.
이분은 off가 다섯 개밖에 안 되고 추석이 있는 주인데, 근데 off가 반똥이에요.
인터벌도 길.
아까 열 개였지?
음.
반똥이고, 어, 여기 보시면 비엔이라고 해서 이 교대 나이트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교대도. 음.
이브닝하고 나이트를 같이 거의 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어, 나이트를 세 개를 한 다음에 이 교대 나이트를 하고 하루 쉬고 또 데이.
아, 이러면은 사실 데이 때 제정신으로 일을 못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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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거의 한 오전까지는 반 수면 상태로 일을 하고 있어요.
어, 반수면 상태 일하고 쭉 하고 하루 쉬고 또 인터벌 여섯 개짜리 하고 또 night off day.
아, 맞아요. 근데 저 off가 너무 소중해서 또 하트를.
어. 그치. 그래서 요렇게 십 번 후보셨고요.
음, 네.
저 다음 십일 번. 빠밤.
아, 이건 진짜.
일단, 일단 나이트가 킹받아. 일단 나이트 킹 받았고.
음. 아, 저는 일단 뭐 앞에 나이트 세 개도 있는데 아마 여기 하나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어.
팔월 이십칠일 날 나이트를 했을 수도 있겠다.
이십칠 일. 그치. 여기 다 four night니까. 그쵸?
예.
충분히 가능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그런 다음에 off, 더블.
음. 음.
그리고 나이트가 네 개, 네 개, 세 개, 하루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킹받아.
어쩌라는 거야. <laughs>
<laughs> 그리고 나서 또 night off day야.
아, 그리고
음. 이 정도면 나이트게일 아닌가요?
아, 진짜.
<laughs>
진짜 나이트게일 충분히, 충분히 대출할 수 있어요.
어, 나이트게일 이거 이름 괜찮네. <laughs> 와, 이 사람들 진짜 언어 진짜.
장명 센스가.
이것도 진짜 하, 보면 음.
이 하나짜리로 또 패턴 다시 뒤집어 놓고 다시 데이를 주는 거는 이, 아, 심지어 앞에 전달도 보면 night off double이에요.
그러니까 어, 어, 어. 나이트게일님. <laughs> 아, 이름 잘 지었다 여러분.
아, 너무 안쓰러워.
나이트게일이다 진짜.
하나, 둘, 셋, 넷.
따단.
아, 이것도 보자마자 그냥.
어. 이분도 인터벌이 죽입니다.
네.
Eve day, double eve, eve, night, night, night. 이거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개.
그러니까 제일 압권인 건 off가 네 개예요.
어. 아! 와, off가 네 개였구나.
아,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나 이거는 못 봤다. off가 네 개인 거 못 봤다.
예.
off가 네 개인데 여러분 나이트는 아홉 개. 그치, 나이트가 아홉 개, 세 개 텀이니까 off 세 개. 아니 내가 실, 아! 여러분 심지어 이 off도 night off야.
아, 맞네. 그럼 이건 거의 없다시피 하고, 어? 싹 다 night off다.
어, 싹 다 night off라니까?
헐, 헐.
오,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대박. 그걸 이제 봤어요.
와, 여러분, off가 다 night off야.
단 한 개도 빠짐없이.
와, 어떻게 이래?
그니깐요.
와, 이분 살아계시니까 보내주셨어요.
야.
어, 미쳤다 진짜.
<laughs> 아, 진짜 너무 심하다.
어, 이 근무표 주인공입니다. 차지 세 명, 액팅 세 명이 총 멤버였고, 누가 night off 들어가면 누군가 무조건 더블이었대요. 하루 종일 병원에 있었대요.
아, 지금 이교대 중이시라고.
아, 여기도 이교대 중이네. 뽀라님 그만 다니세요. <laughs> 이유가 있겠지 또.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진짜 정으로, 어, 악으로, 깡으로, 어, 진짜 이 정도로 해가지고 연봉이 수억이면 인정.
네. 음, 아, 수억도 나는 싫어.
어, 수억 주면 다녀야지.
아, 그, 아, 월급이? 아, 연봉이?
월급이 수억이면 맨날 출근해야지.
<laughs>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수억, 수억 주면 인정.
어, 와, 진짜 이거 빙고, 빙고 스케줄. 아, 진짜 night off 진짜. 자, 요렇게 십이 번. 따단.
아, 제 이분 또 기억나네요.
네.
나이트가 다섯 개여가지고 <laughs> 그냥 더 볼 것도 없이 그냥 뽑았거든요, 제가.
그쵸. 나이트 인터벌이 다섯 개예요.
네.
이게 나이트가 다섯 개고 여기 또 있어요. 여덟 개가 있고, 여러분 splint라고 해서 S는 오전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네. 네.
그러니까 근무 시간 자체는 여덟 시간이긴 한데 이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음.
제일 바쁠 시간에 나와서 공부, 아, 일을 하라는 거야.
맞아요. 액팅, 액팅이 제일 바쁜 시간.
어.
차지도 그렇고.
어, 제, 그치. 제일 바쁜 시간에 나와서 정말 일만 하다 가라는 거지.
네.
응.
그쵸, 그쵸.
그렇게 하고 여기 또 더블, 더블이 또 빠질 수가 없네요.
음. 아, 더블이 진짜 많, 많.
어. 어, 제가 이거를 보고 가장 먼저 느꼈던 이유가 뭐냐면요.
아.
권비경님의 서른일곱 번째 생일이었을 것 같아.
어!
자, 여러분, 서른일곱이신데 나이트를 여덟 개를 하고 계신다는 거는, 나도 지금 서른여덟 살인데 스물여덟 살에 나이트 여덟 개 하는 거하고 서른여덟 살에 나이트 여덟 개 하는 거는 진짜 천지 차이거든요.
음. 맞아요. 멋있다.
서른일곱 살 그때 나이트 여덟 개를 하고 더블을 뛰고 인터벌 여섯 개 들어가고, 이거 뭐, 이렇게 되게 귀엽다. 코도 아니고. <laughs> 코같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팔자주름 같이.
이거.
서른일곱 살이면 팔자주름 많이 패일 때 아닌가요?
아, 웃겨. 코랑 팔자주.
<laughs> 그런 느낌 아닌가요?
그렇게 하고 여기도 또 day하고 더블 duty 뛰고 evening하고 off.
아, 그니까요.
아, 미국은 night 고정으로 근무하는 사람조차도 사 일 이상 연속 근무를 하지 않는데요. 이렇게 주면은 수간호사가 시말서를 써야 된대요.
아, 우리나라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 네 개까지는 해봤거든요, 저도.
아, 네.
근데 아, 네 개 진짜 네 번째 날 뒤져, 뒤져, 진짜로.
어, 네 번째 날 진짜 거의 기억이 없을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 어, 진짜 너무 피곤해. 뭘 해도 성공하실 분이다.
어, 진짜.
<laughs> 어, 진짜. 자, 다음 열네 번째 후보.
야.
따란. 자,
어, 이것도 이브데이 때문에 제가 뽑았고, 좀 보다 보니까 약하다면 또 약하다고 <laughs> 볼 수 있는 근무표기도 한데, 이브데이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지금 한 개가 아니거든요, 이브데이가.
음. Eve day를 여기다 낑기고 night 하나 주고 off하고 night off하고 또 eve day.
네.
아닌 것 같이 숨어있지만 또 eve day.
숨어있는 게 더 짜증나.
어. <laughs> 아닌 듯이 숨어있는 거. 어. 그리고 night하고 off하고 또 eve day.
네.
하루 쉬고 eve night하고 또 쉬어. night 한 개짜리가 두 개가 있어.
아, night를 왜 이렇게 하나씩 주시는 거지?
어. Off 다섯 개고 night off. <laughs> 여러분 어쨌든 다, 다섯 개 중에 이것도 night off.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봤어? 여기도 night 하나네.
어, 맞네! 어머, 어머.
<laughs> 아니 봐봐. Night off 하나, 둘, 셋, 넷. 나이...
아니, 다음 달 넘어간 것도 night off, 또, 또 night off 줬어.
어.
여기도 night off. 밑에도.
그래, 여기도 night off.
와. 아, 너무하다, 진짜.
아니 그냥 뭐, 뭐 어쩌, 어쩌라는 거죠?
아니, 자면 끝인데, 자면 끝인데.
어쨌든 night 한 개짜리는 열나 킹받아.
아.
그 여러분 그거 알죠? 이렇게 나처럼 베개에다 머리 대면 잘 자는 스타일은 그나마 괜찮은데 이렇게 갑자기 바뀌어서 night 해야 될 때 못 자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아, 저는 거의, 전 night를 하면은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night를 하고 집에 와서도 오후 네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
첫 night 힘들어하는. 음. 음. 어.
패턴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어. 그 첫 night 때 못 자는 내 후배가 있는데 걔는 진짜 첫 night 때 밤을 꼴박 새고 와요. 그래서 얘가 진짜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오고 그렇게 첫날을 해야 그 다음날 아침에 잠이 오는 거야. 그 걔한테는 그 night가 너무 힘든 거야, 첫 night가.
네.
근데 만약에 그 아이가 이런 스케줄을 받잖아?
아,
그러면은 이날도 뒤져, 이날도 뒤져, 이날도 뒤져. 진짜 너무 힘든 거야.
거의 못 자고.
진짜. Night 할 때마다 힘든 거야.
그니까.
따단 열여섯 번째.
아!
일단 off 개수 보십시오.
네.
다섯 개.
뭐 인터벌도 너무 길고.
야, 이제는 뭐 off 다섯 개는 그냥 뭐 기본인가 봐. 자, 거기에 night <laughs> 여러분 three night도 힘들다고 하셨는데 이분 역시 four night, five night.
인터벌 너무 길어요. 십 일부터 해가지고.
여기 이포 여러분 비인 게 아니야. 이포는 열두 시간 근무예요.
음.
이것도 거의 이제 double duty라고 보시면 돼요.
그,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일을 하고 또 evening 들어갑니다. 인터벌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네.
그 중에 반이 night.
네.
그리고 꼴랑 off 하나 주고 다시 데이예요.
어, 또 night off day야. 여기 또 있어. 더블. 열 시 one off.
진짜 악, 악마도 절레절레 할 듯.
진짜 이게 뭐요, 이게.
그니까요.
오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일하는 셈인데요. 어, 그렇겠네. 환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맨날 보는 거야.
어, 맞네, 맞네, 맞아요.
여러분. 어. 자, 이날부터 오 일부터 해가지고 이 아침에 보고 퇴근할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계속.
인사하고 이제.
계속 인사하고. 자, 여기도 아침에 보고 계속 <laughs> 어, 이십칠 일 날 쉬는 거야. 오 일부터 자네는 퇴근을 안 하나. 이십사 시간 동안 일을 하나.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심지어 환자들이 다 퇴, 퇴원할 거야, 아마.
어, 그치.
이쯤이면.
어, 다 바뀌어 있을 거야, 만약에. 어. 아니, 스케줄만 보고 있어도 너무 답답하다.
예.
뭐, 쌍둥이 왜? 쌍둥이 왜 웃었어? 아.
아, 아.
<laughs> 아, 맨날 나오니까 너 쌍둥이냐고 물어봤대. <laughs> 쌍둥인겨.
아, 그니까
와 이리 맨날 병원에 있는겨.
귀신은 아닐 거고. <laughs>
자, 이게 십육 번 후보였습니다. 자, 다음 십칠 번 후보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두 명만 남았어요.
네, 이제 거의.
음, 십칠 번 후보. 따단.
아, 이분이 <laughs> 아니, 진짜 주작이 아닐까?
내가 진짜 나는 구란 줄 알았어.
이런 생각 할 정도로 제가 보면서, 아.
어, 응. 아니, 그리고 그냥 주작도 주작인데 이런 스케줄이
아, 그니까요. 아, 근데 제가 동료 간호사 중에 봤어요. 실제로 이런 근무를 하는 사람을. 그래서 저도 야, 이거는 주작이 아니겠다라고 생각한 게 제 주변에 봤기 때문에.
어. <laughs> 근무표가 내내 치킨이야. <laughs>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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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근데 여기는, 아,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주작이다 그랬는데, 그 인증받은 그걸 보내, 보여주셨거든요.
어, 어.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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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둘이 인증은 했어요.
네.
근데 모든 그 거기에 있는 간호사들의 스케줄이 다 이 모양이야.
맞아요. 맞아요.
응.
충격 먹었어요. 이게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돌아간대. 이 날에 출근, 밤에 출근해서 아침에 여덟 시쯤 퇴근을 해.
그쵸.
그런 다음에 두 시에 출근을 하는 거예요.
한두 시간 자고 오시겠죠.
그런 다음에 열 시에 퇴근해서 그 다음날, 그리고 또 하필 왜 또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가냐고.
그러니까 원래 day eve night 이렇게 주는데.
어, 아니, 그, 그렇게 하고 또 아침에 이렇게 출근을 하는 거야. 아니, 근, 응.
아니 근데 이분이 그때 그 종이를 찍어서 보내주셨잖아요.
응, 응.
대부분의 사람들 그렇게 줄 거면 몰아서 이렇게 좀 잘 줄 수 있거든요.
응. 그래, 거꾸로 하면 되잖아. 응. 응. 응.
이거는 솔직히 약간 짜는 능력이 없는 수선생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응. 근데 나는 짜는 능력이 아니라 그냥 이 병원에 약간 관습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여기도 봐봐. 저 신입 때 night eve day가 당연한 건 줄 알았대요. 응.
아, 당연하다고요?
어, 이런 데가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아까 말했지만 밤낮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시간 텀만 생각하는 거지.
아,
우리가 이브 데이 하면은 퇴근하고 출근하는 그 시간의 갭이 여덟 시간이라고 치면은 나이트 퇴근해서 이브닝 출근할 때의 시간이 뭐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이니까 그냥 가라고 하는 거야.
예, 예. 음, 음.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심하고 어떤 한 달의 듀티가 아니라는 거. 그냥 여기는 그냥 늘 이, 이렇게.
맞아요. 쭉, 맞아요.
어.
쭉 이렇게 준 거였어요.
난 정말 세상에 처음 봤어. 정말 상상도 못한 스케줄이었어, 진짜.
네.
혹시 이분 연어이신가요?
<laughs>
때로는 강물을 걷고 상상해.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진짜로. 진짜 역대급이죠, 여러분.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와, 집사도토리님 거예요?
네, 진짜 역대.
아, 집사도토리님 거예요, 진짜로?
아, 진짜요?
아니, 여기는 원래 이래요? 얘기 좀 해줘봐요. 진짜 궁금해서 그래. 이게 그냥 말할 게 아니라, 아니, 만약에 여기서 고칠 수 있다면 이 병원을 고쳐야 되는 게 맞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원래 그렇다고.
왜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왜?
근무 강도가 세진 않아도
그래, 세지 않아도, 여러분, 세지 않아도, 어디 나가서 여덟 시간 앉아만 있어도 이렇게 일한다는 건 진짜 너무 힘들어.
사람이 없어서. 다섯 명? 한 병동에 간호사 다섯 명이라고요?
못하겠어. 사람이 없어도 이렇게 왜 짜냐고. 아니, 그게 적은 거랑 듀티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랑 무슨 관련이 있나?
아니요, 없죠. 어느 정도 영 점 일 퍼센트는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로 그냥 웃을 수만이 없는 듀티예요, 진짜.
너무 심한.
나는 이거는 병원 관계자분이 보셔가지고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
음.
이거는 뭐 진짜 간호사 갈아먹자는 거잖아. 그렇잖아. 아, 집사도토리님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진짜. 아, 자, 다음 십팔 번 후보.
저분은
마지막 후보입니다, 여러분.
헉, 드디어.
빠밤.
아, 이분도 심하죠.
오프 개수 끝.
네.
<laughs> 오프 개수로 끝!
이분은 빨간색이 없어요.
삼 일 쉬고요, 여러분. 중에 두 개가 night off고요. 더블 duty day, 더블 duty eve, eve, 더블 duty eve, 더블 나이트. 이분도 인터벌이 여러분 그냥 미쳤어. 인, 여러분 이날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십이 일 동안 일하고요.
아,
하루 쉬고 또 더블. 이거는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까지를 지금 칠 일 내내 일을 하고 하루 쉬고 또 더블. 여기도 여러분 여기부터 쭉 인터벌이 계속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아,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음. 음. 진심 내 듀티표 잽도 안 됨. 환자 거 아니에요? 재활 스케줄? <laughs> 이분이 오프수는 제일 적어. 그리고 근무 시간도 토탈로 더해보면 아마 이분이 제일 많을 것 같긴 하네요.
음, 역, 아, 근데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요.
음.
과로사 할 수도 있어요. 진짜 큰일 나요.
진짜로. 어. 여기 봐봐. 다들 서운하지 않대. 왜 떨어졌는지 바로 이해했어요. 그래. 이 육십 명 중에서 추리느라고 엄청 고생하셨어요.
음.
내가 하기 싫어하고 시켰거든. <laughs> 진짜 여러분들 간호사가 간호하려다가 병을 얻습니다. 일하다가 진짜로.
진짜, 진짜, 진짜.
이거 좀 개선이 필요합니다. 진짜. 자, 자, 여러분 이제 제가 투표품 열어드렸고요. 내가 생각하는 가장 쓰레기 듀티표가 뭔지 지금부터 투표를 해주세요. 늘 그랬듯이 일 위부터 갑니다.
음. 궁금해.
두둥 슈 십팔 번!
어!
십팔 번 뭐였나요?
잠깐만.
네네 치킨 아니었나요?
십팔 번 그분이잖아요. 오프 세 개! 아니, 맞죠, 맞죠, 맞죠?
아, 그러네. 아, 이분이 일 위를 했습니다.
오프 세 개가 너무 강력했어요.
아, 그래. 이게 정말로 자기만의 그 관점이 있나 봐.
맞아, 맞아, 맞아.
사실 나는, 어, 다 끝나고 얘기해. 어, 어쨌든, 오프 세 개, 우리 십팔 번 분이 일 등을 하셨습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하, 축하드립니다. 축하할 일인 것인가. 자, 다음.
아, 그러니까 축하할 일인지 이게.
자, 다음 이 위. 십칠 번!
아, 맞아요.
내내 연어 치킨님이 이 등. 어, 난 솔직히 말하면은 나, 나에게는 십칠 번이 너무 문화 충격이어서 난 십칠 번이 일 위일 줄 알았어.
네. 어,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어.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삼 위. 삼 위가 이렇게 쫄깃쫄깃 할 줄이야?
그러게요. 누군지 너무 궁금한데?
누구일까요? 쓰레기 근무표 경연대회 삼 위!
일 번!
일 번 누구셨지?
오!
어, 잠깐만. 일 번?
일 번!
아.
맨 처음 보내주신 요분이, 오, 축하드립니다.
오.
이게 너무 박빙이다 보니까 다른 분들의 표가 거의 이렇게 한두 표 차이로 어, 갈렸네요.
아. 한 표 차이로 또 사등이 갈렸네요.
우리 아, 아깝게 떨어지신 십이 번은 어떤 분인지 볼까요?
아, 이분도, 이분 그분 아까 빙고.
아, 이분도 그래 막강했는데, 어, 빙고였는데 그렇네.
아, 이분도 굉장히, 음,
아, 그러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 덕분에 재밌는 경연대회 영상이 또 나온 것 같아요. 우리 이거 사진 찍는 게 있어. 내가 이렇게 찍어요. 그러면 이렇게 어. 구바.
고바.